르네 데카르트는 현대 철학의 아버지로 널리 여겨지는 프랑스 철학자, 수학자, 그리고 과학자였습니다. 비록 그는 그의 철학적인 업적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지만 그는 수학, 물리학, 그리고 다른 분야에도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. 다음은 데카르트의 10가지 동기부여 인용문입니다. 첫 번째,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므로 저는 그렇습니다. 이것은 아마도 데카르트의 가장 유명한 인용문일 것이고 비판적인 사고와 자기인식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두 번째, 각 어려움을 가능한 한 많은 부분으로 나누고 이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부분으로 나눕니다. 이 인용문은 복잡한 문제를 더 작고 관리하기 쉬운 부분으로 나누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세 번째, 가장 위대한 마음은 가장 위대한 악덕과 가장 위대한 미덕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 인용구는 지성과 미덕이 항상 상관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며 우리는 지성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성격을 함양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. 네 번째, 모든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지난 세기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의 대화와 같습니다. 데카르트는 열렬한 독서가였고 이 인용구는 우리 앞에 온 사람들의 지혜로부터 배우는 것의 중요성에 대한 그의 믿음을 반영합니다. 다섯 번째, 상식은 세상에서 가장 널리 공유되는 상품입니다. 모든 사람은 상식이 잘 공급되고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. 이 인용구는 우리가 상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항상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에 개방적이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. 여섯 번째, 좋은 마음을 갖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. 이 인용구는 단순히 개인적인 자부심의 원천으로 그것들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의 정신적 능력을 잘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일곱 번째, 제가 해결한 각각의 문제는 나중에 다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규칙이 되었습니다. 이 인용문은 우리의 경험에서 배우고 우리가 배운 것을 사용하여 미래의 과제를 해결하는 것의 가치를 강조합니다. 여덟 번째, 가장 큰 지혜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아는 데 있습니다. 이 인용문은 진정한 지혜는 우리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인식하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데서 나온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. 아홉 번째, 마음은 눈보다 더 쉽게 속습니다. 이 인용구는 우리가 주변 세계에서 관찰하는 것보다 우리 자신의 정신 구조를 신뢰하는 경향에 대한 경고입니다.
10번째, 완벽한 사람과 같은 완벽한 숫자는 매우 희귀합니다. 이 인용구는 완벽함은 달성하기 어려운 기준이며 우리가 그것에 미치지 못할 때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심하게 굴어서는 안 된다는 데카르트의 믿음을 반영합니다.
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